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 말씀 중심으로 기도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2023년도를 맞이하면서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라는 말씀을 놓고 지금 두 번째 주 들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전하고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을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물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이 맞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우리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가야 한다 그랬죠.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러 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면서 우리로 가라, 그리고 가서 제자를 삼아라, 세례를 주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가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었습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처럼 우리 여수성도 교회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었습니까? 가는 그 전도하는 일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는 그리스도인이라 칭찬받는 교회가 되었고요, 전도와 선교가 충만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여수성도교회도 안디옥 교회처럼 그리스도인이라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갈라디아 지역으로, 갈라디아 교회로 복음의 바톤이 넘어가게 되죠. 갈라디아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십자가 복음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만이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 여수성도교회도 동일하게 십자가 복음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빌립보 교회로 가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는 기쁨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로 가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 재림의 신앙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로 복음이 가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모든 은사가 충만했습니다. 그것 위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더 충만하기를 소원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소아시아 7교회로 복음이 넘어가게 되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마라나타의 신앙이 충만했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신앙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우리 여수성도교회도 이 소아시아 7교회처럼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소망하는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신약성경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 교회로 복음이 옮겨붙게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신칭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교회가 로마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교회를 꿈꾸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는 삶이 돼야 됩니다. 가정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직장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지난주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가서 전할 때 가장 중요한 행위가 하나 있는데 기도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 살고자 기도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나 살고자고. 여러분, 야곱 같은 경우 얍복강가에서 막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자기 살려고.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놀 수가 없습니다. 에서가 나를 죽이지 않도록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았죠. 그래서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기도의 씨름을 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기도는 처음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있어요. 이 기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니까요, 약하니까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야곱처럼 기도의 씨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시도록, 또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나의 이 어려움 가운데 새 힘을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의 씨름을 해야 돼요. 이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는 상대방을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구원받아야 할 대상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하고 기도해인데, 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 기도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구원받아야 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구원받아야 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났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아는 지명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지명이 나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도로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6절에서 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아, 이거 내가 아는 아시아인가? 다른 아시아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7절입니다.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아멘. 아는 지명이 나왔나요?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다 모르는 지명 같아요. 만약 이렇게 설명했으면 쉬웠을 텐데. 돌산을 나와서 돌산대교를 지나 봉산동에 와서 간장게장 골목에 들려 국동주택에 올라가 전망을 바라보고 신월동으로 가서 웅천을 지나 여천으로 접어들어 둔덕동에 있는 성도교회로 왔더라. 이러면 여러분이 속이 후련할 텐데 전부 지금 모르는 지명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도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아라고 하는 지명이 보일 거예요. 이상하다. 아시아면 우리 대한민국이 속해 있는 아시아가 아닌가? 여기 아시아는 메이저 아시아가 아니라 마이너 아시아. 영어로 해서 죄송합니다. 한국말로 하면 소아시아. 소아시아입니다. 소아시아. 그러니까 원래 사도 바울은 2차 전도여행을 할 때 저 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해요. 이상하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여기서 하지 말자. 여기서 하지 말고 다른 데서 하자. 성령님께서 그렇게 권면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디로 갔습니까? 브루기아. 아시아 밑에 보면 브루기아라고 하는 지명이 보이죠? 브루기아를 지나서 갈라디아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무시아 앞을 지나 어디로 가고 했었냐면 7절을 보시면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아 위에 보면 비두니아 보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원래 아시아하고 비두니아를 전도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웬일인지 성령 하나님께서 거기서 전도 안 하면 좋겠어, 다른 데서 하면 좋겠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가게 됩니다. 두 번째 지도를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지도를 보시면 저기 드로아가 보이죠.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전하고 싶었고 비두니아에서 전하고 싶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야, 사도 바울, 너 웬만하면 다른 데서 전도하면 어떨까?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저 드로아 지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사도 바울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할까요? 어떤 영혼을 구원해야 할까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서 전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가서 전할 때 예수님을 믿어야 하잖아요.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믿게 하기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느끼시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영혼 구원도 가능한 거예요. 조금 뒤에 그 말씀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이제 사도 바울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시아나 비두니아로 전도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지 않는데 어디 가서 전도할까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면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남편을 사랑하시면 그 영혼을 위하여 깊이 기도해 주세요. 그럼 그건 정말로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아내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아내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로 사랑할 만한 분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자녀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해 주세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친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어떤 대상을 위하여 그 영혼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성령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응답을 주십니다. 우리 16장 9절 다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여러분, 동사가 건너와서 한 거 보니까 건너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자, 두 번째 지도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지도 보여주세요. 자, 지금 드로아에 있습니다. 드로아에 있어요. 이게 지금 드로아로 돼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생소하는데 트로이의 목마 들어보신 적 있죠? 영어로 하면 트로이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건너와서 마게도냐를 도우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대륙이 바뀌어요. 저 드로아까지는 마이너 아시아, 소아시아예요. 저 마게도냐부터는 유럽입니다.
건너가야 돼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처음에는 아시아와 비두니아만 전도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갑자기 너 유럽으로 건너와야 되겠다, 마게도냐 사람들을 도와야 되겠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그렇게 강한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영혼 구원에 나서야 되겠습니까? 자기 고집대로 영혼을 구원하려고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 복음에 미련한 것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감동하셔야 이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두 번째 지도를 볼까요? 자, 마게도냐로 건너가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아시아 지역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최초로 유럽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여러분, 유럽으로 건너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지역입니다. 아시아에서 마게도냐로 유럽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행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0절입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그랬습니다. 여태까지는 아시아 전도, 비두니아 전도에 애를 쓰려고 했었는데 마침내 기도의 응답으로 마게도냐로 와라 하는 기도의 응답을 받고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유럽 사람들에게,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빌립보 사람들에게, 데살로니가 지역의 사람들에게, 아가야 지역에 있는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할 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갈 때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은 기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아시아 말고 비두니아 말고 건너가서 마게도냐 사람들, 유럽 사람들을 전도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전해 주신 것이에요. 자, 이제 드디어 빌립보로 가게 됩니다. 지도 두 번째 지도를 한번 볼까요? 마게도냐 지역에 딱 도착하면 빌립보라고 하는 첫 번째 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가 거점이에요. 거점. 그리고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의 역할을 하는 가장 큰 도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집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기쁨이 충만한 교회, 본이 되는 교회, 칭찬받는 교회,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리고 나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갑니다. 거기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예요. 여기서 예수 재림의 신앙을 증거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집니다. 아가야 지역의 중요한 지점입니다. 은사가 충만했습니다. 그거 위에, 모든 것 위에 사랑의 은사가 충만하기를 축복하는 그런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이 지역으로 2차 선교 여행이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기도한 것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신 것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왜 많고 많은 지역 중에 빌립보 지역으로 사도 바울을 인도하셨을까요? 도대체 누구를 만나게 하기 위하여, 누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떻게 유럽의 첫 번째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하셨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12절, 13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13절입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사도 바울이 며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강가로 갔다, 이 말이 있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배할 장소가 없으면 강가로 갑니다. 어떤 연고냐면 바벨론 포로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 부서졌잖아요. 그리고 바벨론 지역에는 회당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강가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전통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할 때 예배할 장소가 없으면 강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강가로 간 거예요. 거기에 많은 여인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여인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 거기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루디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로 인도하셨는지 확인해 봅시다. 14절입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거기 앉아 있었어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다른 여인들도 있었지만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거기 앉아 있었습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지금 거기 앉아서 사도 바울의 십자가 복음을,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듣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문을 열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열어서 감동 감화시켜서 그 여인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님께서 아시아 비두니아에서 전도하지 말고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구원해야 하니까 마게도냐의 첫성 빌립보로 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유럽의 첫 번째 교회, 첫 번째 성도가 생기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왜 유럽이 기독교 국가가 된 줄 아세요? 바로 이 순간 때문이에요. 이 역사적인 순간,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냐면 빌립보 교회 가장 중차대한 일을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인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15절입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 예수님께 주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갑니다. 제자로 삼습니다. 세례를 줍니다. 정확하게 딱 떨어지죠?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 문을 열어주시니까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로 자신과 자신의 가족이 세례를 받게 됩니다. 유럽의 처음 개종자입니다. 첫 신자입니다. 그리고 이 루디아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과연 이 루디아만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로 인도하셨을까요? 여러분이 성경을 조금만 아신다면 귀신 들린 여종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괴롭힙니다. 귀신 들려서 점을 쳐서 주인에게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여인을 보고 그 속에 있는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귀신이 쫓겨나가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됩니다. 두 번째 빌립보 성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모함을 받고 빌립보 감옥에 투옥되게 됩니다. 실컷 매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밤새도록 찬송과 기도합니다. 그 땅에 지진이 있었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빌립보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칼을 들어서 자기 몸을 찌르려고 할 때 사도 바울에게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놀라운 말씀을 통해서 빌립보 간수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어요. 어디 지역이에요? 마게도냐 지역이에요. 어떤 성이에요? 빌립보 성이에요. 왜 우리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열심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있었는데 굳이 방향을 틀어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기도의 응답으로 마게도냐로 와서 사람을 도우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루디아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귀신 들린 여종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또 빌립보 감옥의 간수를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 중요합니다. 야곱처럼 자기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에서의 손에서 구원해 주세요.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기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타인을 위한 기도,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자녀들과 내 친구들과 내 친척들과 내 주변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에요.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마음 문을 열어주셔야 하니까요. 사울과 같은 악독한 사람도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예수를 박해하느냐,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마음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전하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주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찬송가가 참 좋아요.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이 찬송가만 여러분이 아신다면 2023년도 표어는 기도하기도 쉽고 부르기도 쉽고 실천하기도 쉬운 것 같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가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주신다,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영혼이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는 두 가지라 그랬어요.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중요합니다. 그러나 타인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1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여기가 빌립보 교회의 시작입니다. 가정교회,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그 위대한 유럽의 첫 번째 교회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지요? 혹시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돈도 있고 건강도 있고 세상의 부귀영화도 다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만 결격 사유가 있지는 않은가요? 나는 천국 가는데 그분은 지옥 가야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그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돈을 줄까요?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으면 돈을 줄 수 있겠습니다. 건강을 줄까요? 내 건강을 나눠주면 그 건강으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복음 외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그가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는 멸망을 받지 않을 수 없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무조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일평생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그 영혼을 마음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야말로 그 영혼을 가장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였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자분들은 아기를 낳아보셨죠? 생명을 낳는다는 것은 해산의 수고를 하는 거예요. 그 영혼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는 것은 기도의 해산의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루디아를 구원케 하시고 귀신 들린 여종을 구원케 하시고 빌립보 감옥의 간수를 구원하게 하셔서 빌립보 교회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분을 진실로 사랑하신다면 가십시오. 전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러나 기도하시면서 전하십시오. 기도하셔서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기도하신다면 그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께 닿을 줄 믿습니다.